최근 부동산 시장은 금리 변동성과 매매 부담으로 인해 장기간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주거 형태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 차 단지가 빠르게 완판되며 상품성을 입증한 제일풍경채 브랜드 후속 단지로 십 년 전세 아파트라는 안정적인 구조와 다양한 무상 혜택을 갖춘 김해 테크노밸리 제일풍경채 이 차를 소개합니다. 입주까지 들어가는 비용은 계약금 오 퍼센트로 약 천오백만 원인데요. 시스템 에어컨 네 대와 발코니 확장까지 무상 제공됩니다. 단지는 김해시 진례면 시래리 백오십육 번지 일원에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십오 층까지 열여섯 개 동 칠백팔십이 세대로 조성되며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팔 년 십이월입니다. 전 세대를 남향 위주로 배치하여 채광과 통풍을 극대화했으며 지상에는 차가 다니지 않는 안전한 공원형 단지로 설계됩니다. 공급되는 면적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단일 평형대인데요. 팔십사 에이, 팔십사 비, 팔십사 씨 타입의 세 가지 타입이 준비되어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입주민들의 커뮤니티로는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지엑스룸, 독서실, 북카페, 작은 도서관, sunken 공간 등이 마련됩니다. 단지 인근에 초등학교와 중학교 부지가 위치해 안전한 도보 통학이 가능하며 전문적인 교육 프로그램도 무상 지원되는데요. 십 년간 살아보고 결정할 수 있는 김해 민간임대 아파트로 최상의 교육과 최고의 돌봄 특권이 주어집니다. 입주민 자녀 가운데 초, 중등생을 대상으로 영어와 수학을 이 년간 무상 교육하며 맞벌이 부부를 위한 영유아 돌봄 서비스로 퇴근할 때까지 걱정 없이 맡기는 돌봄 케어도 이 년간 무상 제공됩니다. 김해 테크노밸리 제일풍경채 이 차는 지리적으로 김해와 창원을 잇는 제일 앞선 자리에 위치하였고 더불어 테크노밸리 직주 근접의 장점이 있는데요. 남해 고속도로 남진내 아이씨와 인접해 있어 부산이나 창원, 김해 시내 어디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교통망을 자랑합니다. 단지 주변에 자리한 버스 정류장과 함께 서부로 창원중앙역, 진례역, 진영 아이씨, 진영 제이씨 등을 통한 편리한 이동망을 누릴 수 있으며 케이티엑스 진영역을 통해 광역 교통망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반경 십 킬로미터 이내에는 약 팔백구십오 개의 기업체가 밀집하며 약 일만 사천 명의 근로자가 근무하고 있어 안정적인 입주 수요와 가치 상승이 기대됩니다. 빠른 출퇴근으로 워라밸 라이프를 원하는 직장인들의 안정적인 배후 수요가 예상됩니다. 김해 테크노밸리 제일풍경채 이 차는 진례 시래지구 도시개발 사업의 첫 공급단지라는 점에서 상징성을 겸비했는데요. 김해 원도심과 창원을 함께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생활권의 자리에 단지와 맞은편에 준주거시설이 자리에 편의시설 이용이 편리합니다. 김해 복합 스포츠와 레저시설이 인접한 곳에 신설될 예정으로 관련된 상권 개발과 인프라 확충도 기대됩니다. 김해 테크노밸리 제일풍경채 이 차는 청약 조건이 까다롭지 않아서 청약통장이 없어도 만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고 전매와 전대가 자유로워 투자 목적으로도 손색이 없는데요. 임대 보증금은 허그 주택도시 보증공사에서 안전하게 보장해주고 이사 걱정 없이 십 년 동안 내 집처럼 거주가 가능하며 십 년 후 분양 전환 시 우선권을 부여받습니다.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아 취득세, 재산세, 양도세 등의 각종 세금 부담이 없으며 불안한 부동산 시장에서 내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면서도 미래 가치까지 확보할 수 있는 현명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망설이는 사이에 로얄동, 로얄층은 빠르게 소진되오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 모델하우스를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됩니다. 상담과 방문 예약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의 대표번호로 편하게 전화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